짜잔. 오랜만에 돌아온 승훈이의 브이로그 V. 자, 오늘은 요로코롬 쌩얼에 요로코롬 옷을 입고 브이로그를 찍어볼 건데요. 자, 잠깐 근데 나가려면 얼굴이 보여야겠죠? 상당히 어색합니다. 이렇게 혼자 밖에서 이러고 돌아다니니까 신경이 쓰이네요. 픽스들에게 일상생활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키게 됐고요. 제가 오늘 보여드릴 브이로그는 크게 말하기가 좀 창피합니다. 옷 쇼핑 찍어서 보여드릴 거예요. 제가 자주 가는 옷가게인데요. 엄청 오랜만에 가는 거라 어떤 옷들이 저를 기다리고 있을지 아주 기대가 됩니다. 일단 옷을 보러 왔고, 오늘 지금부터 발캠이 찍힐 수도 있어요. 창피하기 때문에. 예쁜 옷들이 일단 되게 많고 이런 거 예쁘단 말이에요. 한번 밑에를 봐볼 건데요. 창피해서 아무 말도 못하겠어요. 은하철도 구구구 같지 않아요? 이 탈모자를 제가 쓸 수 있을지. 아, 제가 머리 두상이 안 예뻐서 잠깐만, 두상도 괜찮은 것 같기도 해. 아, 어떡하지? 아, 혹시 이거 두 개 새 제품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 진짜. 안녕히 계세요. 일단 옷은 샀는데 어떤 식으로 찍었는지 모르겠네. 근데 내가 보기에는 아무것도 못했거든. 내 배만 잔뜩 보여줬는데. 아니요, 또 브이로그가 아직 초보니까 뭐 이런 묘미도 있어야죠. 그쵸? 아닌가? 일단 두 번째 쇼핑하러 가기 전에 일단 가방을 좀 제대로 멜까요?
날씨가 점점 추워지고 있네요. 일단 신호를 기다려야 하니까 잠깐 의자에 앉아 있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헐, 배터리가 없네요. 그럴 줄 알았어. 일단 카메라 그 영상 확인해 보면서 저도 근처 카페 가서 충전을 해야겠다. 일단 끌게요. 안녕. 외국어 공부를 하고 있답니다. 잔잔한 노래 하나 틀어놓고. 음. 음. 네, 저는 지금 뭐지? 카페에서 창피해서 영상도 못 찍고 공부하다가 일단은 내일 엠카를 저희가 사녹을 하죠. 그거 하러 가야 돼가지고 일단 오늘 브이로그는 여기까지 찍고 내일 이어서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볼까 해요. 저는 지금 숙소로 가고 있습니다. 모자가 살짝 별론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오늘 브이로그는 여기까지 찍을게요. 내일 봐요. 네, 어제 브이로그를 찍다가 오늘 이렇게 음악방송하러 온 거를 브이로그 찍으려고 또 켰어요. 오늘 컨셉은 약간 시크 섹시? 블랙아웃 최대한 어울리는 옷과 헤어스타일과 메이크업을 했습니다. 팬분들이 입장하고 계시네요. 픽스분들일까요? 픽스분들 맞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이번에는 진짜 입으로만 한 다이어트가 아닌 진짜 다이어트를 해가지고 제가 그 뭐야 삼 킬로그램 정도 뺀 것 같아요. 저는 몸이 고무줄이라 쉽게 빠지고 쉽게 찌는 체질이에요. 그래서 되게 금방 뺐던 것 같아. 음방 끝나고 김치 삼겹살 먹을 거라서 현석이랑 아, 빨리 가서 무대를 하고 싶네요. 저희가 준비를 또 열심히 했기 때문에 어떤 팬분들 반응도 궁금하고 어떤 스타일로 나올지 궁금하고. 안녕. 네, 이젠 들어갈 준비 완료. 이름표 찾고 마이크 찾고 인이어 찾고 준비 완료. 카메라 리허설과 드라이 리허설과 사전 녹화를 하고 올 겁니다. 지금 많은 픽스분들이 기다려주고 계셔가지고 후딱 달려가가지고 마무리 잘하고 오겠습니다.